어느 해 팔월 제주도 동부해안도로입니다. 그럴듯한 바위섬이 새들에게 점령되었네요. 왜가리 한 가족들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어, 새끼다, 새끼, 새끼.
새끼들을 여기다가 놨구나.
보통 왜가리들은 소나무 위에 둥지를 만드는데요. 어? 어미다. 아, 새끼가 다섯 마리 정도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어미가 저를 째려보고 있나요? 째려보고 어쩌라고. 사실 이 바위섬의 주인은 따로 있습니다. 저 하얀 물체는 구아닌이라는 성분인데요. 가마우지 배설물이죠. 이곳에 많은 가마우지들이 번식을 하고 있는 걸까요?
가마우지 서식처입니다.
가마우지들이 지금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목을 심하게 떨고 있네요. 목이 아픈 걸까요? 풍부한 먹이가 있고요. 이러한 바위섬 덕분에 이곳에서 텃세로 진행 중이라고 하죠. 이 친구들은 민물 가마우지와 다른 특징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왜가리가 잔뜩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가마우지들은 전혀 신경을 쓰고 있지 않는 것 같죠? 사실 딱히 이들에게 천적은 없어 보입니다. 친구한테 먹이 사냥 가자고 하는 것 같네요. 가마우지들은 잠수 선수입니다. 새끼 넙치를 넙죽하게 먹어 치우네요. 새끼 넙치들이 많아서 이곳 양식장 근처를 아주 좋아한다고 하는 것 같네요. 그놈 물고기 씨를 말리고 있구먼.
가마우지는 날개를 말리는 걸 좋아합니다. 날개들이 항상 물에 젖어 있기 때문에 쫙 펴서 말린다고 하네요. 청록색의 오묘한 눈동자를 참 신기해 보입니다. 근데 다들 입을 벌리고 목을 떨고 있네요. 사람이 무서워서 떠는 건 아니고요. 마치 한여름 강아지들이 헥헥거리는 것과 비슷합니다. 아유 덥다. 아유 더워라. 아이고 덥다. 아이고 더워. 날갯빛은 금속성의 빛깔을 띱니다.
깝작도요, 깝작도요, 깝작도요.
가마우지. 제주도 오시면 가마우지에게 아는 척 없어요.